농장, 농장. 네, 들어갈게요.
여러분, 밤이에요, 밤.
어?
진짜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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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 이 플레이스테이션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요. 진짜 미치겠어. 오늘 촬영 늦게 끝내가지고 진짜 자려고 했거든?
아프다.
옆에서 이런 소리 내면서 진짜 잘 수가 없어요. 우리는 플레이스테이션 때문에 많이 싸워봤어요. 소용이 없더라고요.
우후!
여보!
어?
내가 잔다고 그랬잖아. 왜 계속 소리 질러, 왜?
아, 미안.
우리 약속했잖아. 오빠가 내가 자고 있을 때 플레이스테이션 안 하기에.
미안해, 미안. 조용히 할게. 조용히 할게.
아, 진짜 저 이거를 진짜 엄청 많이 들었거든? 그래서 우리 남편이랑 진짜 어느 날 엄청 싸웠다가 나 다른 방 들어가서 참 잤어, 진짜로. 왜냐면 이렇게 잘 수가 없으니까. 그때 오빠가 엄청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나한테 약속한 거야. 내가 자고 있으면 절대 플레이스테이션 안 한대.
있어요. 누구 와요? 이거 온다.
나는 그때 열받아가지고 진짜 한 번도 나를 깨우면 나 진짜 나 플레이스테이션 버린다고 그랬거든?
두 명 와요, 두 명. 왔다, 왔다.
근데 오빠가 내 이 말을 개소리인 줄 알아. 뭔가 바꿔야 돼. 나는 이제 밤에 자야 되니까 이거 친구 연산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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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자, 우리 남편이 플레이스테이션 때문에 5번, 진짜 한 번 아니라 내가 5번까지 참을게.
조심, 조심.
근데 5번 이렇게 사람 기억에 소리 지르면 죽었어.
아! 아파, 아파.
나 진짜 나 이 플레이스테이션 버리고 진짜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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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진짜 버릴 거야.
Oh, nice to meet you. Hello?
내가 러시아 여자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Hello? Where are you from? Oh, LA? Los Angeles? You're American? Oh, I love you, Americano.
어이없다.
Let's go, let's go. Oh my God.
아, 영어 못하잖아. 뭘 oh my god이야.
아르미, 아르미.
하나도 모르잖아, 너.
아르미, 아르미, 아르미. 45, 아르미. Trust me. One kill.
이 소리 제일 싫어.
Where are you from?
미국 아니길.
Japan? 日本語人。私、韓国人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어? 와, 아, 대단해. 게임하려고 일본어 배웠어?
私は敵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マクナルド、おいしい。アルミ、ニジュさん、アルミ。ヘルプル、ヘルプル、ください。さよなら。いたいたいたいたいた。걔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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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있다 있다 있다. 오, 헤이 헤이. 아, 나 죽어. 아, 살려. 에이. 아르미야! 아. 아.
끝났어. 5번이야. 끝났어.
자, 여러분 good morning. 우리 플레이스테이션 좋아하는 남편 때문에 진짜로 기분 나쁘게 일어났어요. 그래서 내가 러시아 여자이고 약속 잘 지키는 여자이고 경고를 진짜 100번 했던 여자로서 약속한 대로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플레이스테이션 버리겠습니다. 아이고, 여러분 여기 보시면 미치는 거예요. 진짜. 자, 와, 미쳤다 미쳤다. 진짜 별게 다 있어요. 우리 남편이 얼마나 많은 게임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, 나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보이시죠? 끝났어. 진짜 나 약속했어. 참았어. 야, 어이없다. 여러분 이게 우리 집에 이게 뭔지 모르지만 4개 있어요. 4개. 남편 하나인데 이거 4개예요. 우리 남편 문어 아니거든요. 이게 월화수목금으로 나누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, 시스템 잘 모르겠는데 4개나 있어요. 전산이에요? No! 제일 중요한 게 이 검정 새끼 때문에 진짜 나 살 수가 없었어. 나를 더 사랑하나 애를 더 사랑하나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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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우리 남편이 되게 좋은 사람인데 이거만 쓰게 되면 끝났어요. 나는 쓰레기통으로 하고요. 시원해. 너무 좋다. 그냥 버리면 좀 아까우니까 무료 나눔 플레이스테이션 가져가세요. 이게 원래 한국에서 쓰레기 버릴 때 스티커 이런 거 붙이는 게 아닌데 내 생각에 쓰레기통에 5분도 있지 않고 바로 없어질 테니 다른 데로 가이. 자, 우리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쓰레기통이 있고요. 여기 넣고. 와, 보기에 좋습니다. 자, 우리 남편이 나를 안 믿을 것 같아서 인생샷 남겨야 되겠다.
아빠가 왜?
잠을 하나도 못 잔 것 같은데.
잤어.
나는 하나도 못 잤는데.
어? 왜? 오빠 때문에? 오빠 조용히 할게.
나는 100번 들었고요.
아, 진짜 조용히 할게. 미안해. 오빠가 오랜만에 쉬어가지고 신이 나가지고 그랬어. <laughs> 미안해. 운동했더니 몸이 아주 개운해. 저희 아빠 조금만 놀게. 알았지? 그리고 놀러 가자. 어? 뭐야? 여보, 여보.
뭐?
플스 어딨어?
나 얘기했잖아. 오빠가 시끄럽게 하면 나 버린다 그랬잖아.
알았어, 안 할게. 빨리 줘.
버렸다니까?
아, 뭘 버려.
찾아봐봐. 집에 없다니까?
아, 거짓말 하지 말고 빨리.
나 참을 만큼 참았어.
진짜.
아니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다. 오빠가 내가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인 거 좀 느꼈으면 좋겠어.
아니 믿지. 자기 왜 안 믿어? 아 빨리 어디서. 아 진짜 농담하지 말고.
버렸다니까?
아 그럼 어디다 버려?
나는 진짜 장난 없이 진짜로 100번 그랬어. 진짜 오빠 어느 날 나 버릴 거다. 버렸어.
빨리 줘. 그게 아니라 여보 나 봐봐. 오빠도 일하고 와서 힘들어서 조금만 하는 건데 2시간 했잖아. 2시간 한 게 그게 그렇게 좀 그랬어?
2시간 해도 돼. 진짜 10시간 해도 돼. 근데 우리 약속 하나였어. 잠 잘 때 누구한테 피해를 주면 안 돼. 잠 잘 때 밤에는 게임 안 하기로 했는데 그치? 했어 안 했어? 했어 안 했어?
했어 했어.
어 그럼 뭘 할 말 있어? 버렸다니까?
이제 밤에 안 할게. 지금 나
안 할 거야. 왠지 알아? 아 없으니까 이제. 아 왜 이렇게 안 믿냐?
오빠 안 할게. 그냥 플스 안 할게. 우리 이사 가기로 했잖아. 이사 가면은 그때 할 테니까.
그때는 오빠 돈 열심히 벌어서 뭐 다시 사든가. 이 사진 봐. 나는 그냥 가져가라고 썼거든? 이렇게 해놨어. 아마 1분이면 갔을걸요?
아 진짜. 아 진짜. 여보.
내가 피해자야.
아 밖에 없어 여보.
이제 끝났어.
없어 근데.
없어졌다니까 당연히.
저게 어떻게.
여기 고등학생이 얼마나 많은데 회사원도 꽤 많고 가져갔겠지. 아 다행이다. 이제 얘기 끝났으니까 이제 나랑 얘기할 필요 없이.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끝났어. 자 마실래?
아 진짜. 아 팔아도 20만 원 받는다고.
계속 얘기할래?
30만 원. 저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? 100만 원이야 거의. 시끄럽게 한 건 미안한데 이건 아니지. 버리는 거는. 그걸 진짜 버리면 어떡하냐.
우리 약속했어 안 했어? 내가 했어 안 했어?
아
오빠가 알았다 했어 안 했어? 왜 눈 가려? 울어? 울어? <laughs> 플레이스테이션 때문에 우세요? 33살 남자인데?
그걸 진짜 버리면 어떡하냐.
울어? 뭐 하고 있어?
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
다리 장난으로 절대 안 주지. 나였으면 안 줬을 거야. 어디가? 어디가?
아 PC방.
왜 PC방 가?
아 저 인쇄해서 저 붙여야 될 거 아니야.
울어? <laughs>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니 진짜 또 후회하게끔 만들게. 안 들어오면 들어와.
왜 찍어?
이리 와봐. 이리 와봐라. 여기 앉아봐. 앉아. 손 들어 제대로. 제대로! 하나, 둘. 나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왜 버렸을까? 설명해봐.
내가 정말 오랜만에 쉬어서.
아, 끝난다. 아, 진짜 안 할래.
아니 근데 밤에 하지 말라 그랬는데 잘 때 소리 질러서.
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이런 거 다시 안 생기게끔 만들지?
이사 갈 때까지 안 할게.
아니.
쉬는 날 저녁에 쉬면은 당연히 안 할 거고, 쉬었는데 아침이야, 낮이야, 자기 앉아. 그때 1시간, 2시간 할 수 있어. 허락해주면 할게.
오케이. 근데 혹시나 오빠 신나서 3일 만에 하게 됐고, 근데 나는 자고 있는데 오빠가 엄청 하고 싶어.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
이사 가기 전에는 이 집에서는
아, 나 상관없어. 이사는 상관없이.
아니면 솔로로 돌릴게.
진짜 하나도 안 아깝지. 이렇게 버려도 상관없지.
그냥 안 할게.
손 들어. 자, 오빠가 <laughs> 마지막으로 약속해.
보지 마.
오빠 입으로. 와이프가 자고 있을 때 절대 게임 안 하겠습니다 하면은 와이프가 편한 마음으로 플레이스테이션 버려도 됩니다.
자기가 자고 있을 때 내가 만약 플스를 할 경우 플레이스테이션 버려도, 진짜 버려도 난 말 안 할게. 할 말 없습니다. 보지 마.
<laughs> 알았어. 플레이스테이션 어드반 겨울옷 밑에 있으니까 가져가고, 나 이 비디오를 유튜브 올릴 테니까 나 앞에서 약속한 게 아니라 이 세상 앞에서 약속한 거야. 됐어. 낮이니까 1시간 만에.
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 와.
행복해.